오늘도 함께 우리 찬송하시면서 하루를 귀하게 시작하겠습니다. 89장 찬송가 89장 샤론의 꽃 예수, 우리 마음에 피어나실 수 있도록 찬양하겠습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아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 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오늘 여기 보면 유대인들에게 제일 민감한 주제 중에 하나가 안식일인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분들에게는 이 안식일은 그 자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선민의식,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야. 그리고 또 자기들이 믿음이 좋아. 우리는 세상과 달라 라고 자기들을 스스로 구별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어떤 신앙 고백 중에 하나가 안식일이에요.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을 건드는 것은 그들의 자존심, 인생 전부를 부정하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쟁이 나면요, 미사일이 막 쏴지고 총알이 날라와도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킵니다. 여러분, 누가 칼을 막 찔러도 안식일 되면은 안 할 만큼 이게 중요한 목숨 건 일이에요. 근데 이 일에 있어서 우리 예수님이 딱 이제 회당에 서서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 안식일의 문제가 딱 생겼을 때 아픈 사람이 와가지고 이제 고쳐주기를 바랬을 때 사람들이 모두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야, 저 예수님이 고쳐주나 안 고쳐주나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이때 이들을 보면서 예수님이 답답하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 형식이라고 하는 것, 형식은 내용을 담기 위한 것 아닐까요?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어떤 우리의 마음과 정말 그 내용을 담기 위해서 고민하고 고안해낸 게 형식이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우리가 나이를 먹다 보면, 세월이 가다 보면 형식만 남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열정은 사라지고 마음은 사라지고 사랑은 사라지고 그냥 습관을 쫓아 형식으로만 살면서 이제는 그 형식 그 자체가 내 삶의 의미다라고 살아버리는 거죠. 그러다 누가 와가지고 내 형식을 바꾼다 그러면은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전통, 500년 된 전통을, 60년 동안 지켜온 우리의 전통을 훼손한다 그러면서 전통주의자가 되어가지고 막 형식과 어떤 그 오래된 관습에 딱 매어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인 것 같아요. 오늘 예수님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영과 진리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고, 안식일의 본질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어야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어서도 안 되며, 안식일의 진짜 주인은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뭐 지켰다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을 받으시는 바로 안식일의 진짜 주인이신 예수님, 그분을 주목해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이 묵상하게 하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식이라는 의미 자체가 뭐냐면 여러분, 안식, 쉼이잖아요. 사람은요, 쉬라고 해도 잘 못 쉬는 거 아시죠? 아, 오늘 공휴일이다. 또 우리 2주 후쯤이면 구정 오잖아요. 제가 감히 장담하는데요, 구정 오고 나면 성도들이 얼굴이 더 피곤해 보입니다. 쉬고 오는 게 아니라 막 열심히 뭘 다 하고 오세요. 그래가지고 사람도 만나고 막 이것저것 못했던 것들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얼굴이 더 피폐해져 있는 모습 보면 그 다음 주일날이나 예배 때 얼굴 보면 충만한 게 아니고 다 피곤해 보여요. 여러분, 사람은 쉬라고 해도 못 쉽니다. 우리의 마음에 참된 평안이 있어야 되고, 우리를 쉬게 만드는 질서가 있어야 되고, 쉬어도 된다라고 하는 어떤 내 마음에 어떤 그런 어떤 나를 다스려주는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거든요. 요즘도 잠을 잘 못 주무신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잠을 금방 깨죠. 잘 자고 내 삶을 맡길 수 있다는 거, 내가 평안함을 누릴 수 있다는 거, 이거 축복인데 하나님 우리에게 이 안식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이 안식의 의미를 좀 생각하고 이 아침을 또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는데, 1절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오늘 3장 1절 말씀을 보시기 전에 바로 앞장 2장 끝절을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선포하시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라는 이 말씀을 묵상합시다. 우리 삶의 참된 모든 영역의 주인은 누가 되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예배드릴 때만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라 일할 때에도, 친구를 만날 때에도, 가족들을 만날 때에도 모든 상황에 주님께 먼저 내 삶을 묻고, 주님, 내가 좀 이렇게 다녀오려고 하는데 허락을 해주시겠습니까? 물론 주님께서 별 말씀은 안 하십니다. 뭐 특별히 뭐 가라 와라 이렇게 말씀을 특별하게 안 하세요. 그러나 여러분, 묻는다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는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막 옆에 잔소리하듯이 오른쪽 왼쪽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내 삶을 다스려 주십니다. 가지 말아야 될 길이면 자연스럽게 안 가게 하시고, 또 갈 수 있는 길이면 가장 복되게 다녀오게 하시면서 우리 삶을 하나씩 하나씩 인도해 주신 것을 언제 경험하냐? 내 삶의 주권을 온전히 그리스도께 이양할 때. 인자는 안식일에도 다른 날에도 모든 순간의 주인이시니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내 삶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누가 야 뭐 하자 그러면 잠깐만 기도 좀 한번 해보고, 별거 아니지만 주님 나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주님께서 보시고 아니면 막아주시고 또 잘 한다면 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라고 주님께 내 삶의 주권을 늘 고백하며 사는 이런 신앙 고백이 분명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이제 이 고백을 딱 하신 다음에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이러니까 이제 유대인들이 완전히 뿔이 난 거예요. 아니, 안식일은 건들면 안 되거든요. 그들 입장에서 이거는 정말 예민한 문제예요. 돈보다 더 큰 문제였어요. 근데 너 뭐 어떻게 하나 보자. 너가 주인이라고? 이 말은 사실 자기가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이 말은 잘 이해는 못하니까 인간으로 오셨으니까 하나님이라고 이게 바로 대입이 안 되잖아요. 어렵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이 3장 1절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이 손 마른 사람은 본인이 아파서 아프고 싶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인생의 죄의 저주로, 누군가의 잘못으로, 또 질병의 바이러스로 참 여러 가지 형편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건강하게 디자인하셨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복되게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이 땅에 태어난 우리의 어떤 토양들이, 환경들이 악하다 보니까 이런 불행한 일들이 벌어지는 사고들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고난과 사고를 조금은 분리해서 보셔야 됩니다.
고난에는 목적이 있어요. 목적. 하나님 이걸 통해 나를 징계하신다. 또 이걸 통해 나를 깨닫게 하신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서 깨달으면 깨달고 반성을 해야겠지만 사고가 있어요. 사고. 지나가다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겨울처럼, 아니면 자동차가 지나가다가 물방울이 팍 튀어버리는 것처럼 누구나라도 그 자리에 있으면 똑같이 당하게 되는 일. 꼭 나에게만 찾아오는 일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그 자리에 그 환경이라면 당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오거든요. 그때는 털어버리고 맡기고 지나가야지, 거기에 매어서 우울해지거나 거기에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의 의미를 부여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오늘 이 손 마른 사람은 어떤 사고일까요? 고난일까요? 모르겠습니다. 그럼 그 사람의 인생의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죠. 중요한 것은 그는 낫고 싶었어요. 예수님을 그 소식을 들어보니 저분에게 뭔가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뭔가 많은 사람들이 고침을 받고 저분을 만나면 뭐 살아나고 변화된다 그러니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왔지만, 본문에 보면 이 사람이 이제 고쳐달라는 말을 못해요. 그죠? 특별한 말이 없잖아요. 안식일이잖아요. 본인도 아는 거예요. 이 날에는 사실 이런 거 요청하면 안 돼요. 예수님을 곤란하게 하는 일이에요. 본인도 뭔가 특별히 말할 관계도 없지만 어쩌면 제 본문을 묵상하면서 나를 좀 보면서 예수님이 나를 알아서 좀 나에게 다가와 주시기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바라는 내성적인 모습으로 아마 그 예배자에 앉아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그런 내용이 없는 것들은 상상해 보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2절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딱 째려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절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어떻게 하나 보자 라고 볼 때 저 우리 예수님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3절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어디서 일어서라 그러죠? 한 가운데에서 일어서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가장자리가 아니에요. 모두가 보는 그 자리에서 일어서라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를 고쳐버리시는 거예요. 전 예수님의 당당함을 말씀 가운데 묵상하면서 좀 배우고 싶고 또 이것을 우리의 생명력으로 받고 싶습니다. 하나님, 어쩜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참 눈치를 많이 볼 때가 많이 있죠. 상대방의 반응, 상대방의 태도 때문에 내 마음과 내 생각까지도 흔들릴 때가 있지 않을까요? 저는 이렇게 공적 자리를 감당하는 목회자의 삶을 살면서 가끔 누가 부럽냐면요, 무대 체질인 사람들 보면 부러워요. 막 사람 많을수록 더 막 힘이 나가지고 말도 잘하고 그리고 막 정말 분위기를 잘 이끌어가는 분들 보면 너무너무 신기해요. 저는 사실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입니다.
앉아서 듣는 게 좋지 나서는 게 사실 힘들어요. 체질이 안 맞아요. 그 사람들을 보면 말씀을 전하다 보면 어떤 분은 조는 분, 어떤 분은 얼굴 표정이 안 좋은 분, 어떤 분들은 막 자기 수군거리는 분. 우리 교회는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가끔 그런 사람들이 민감하게 의식되면 말씀을 증거하다가 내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위축되거나 눈치를 보게 되거나 그 마음이 딱 뺏기는 그 순간 말씀의 권위는 상실되고, 사람은 영적인 존재라서 기가 막히게 합니다. 저 설교자가 하나님의 종을 충만함 가운데 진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권위로 하는지 아니면 그냥 말만 하고 있는 건지를 그 영적인 것들을 딱 느끼거든요. 전 그 순간 제 자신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 무슨 싸움이냐면 사람의 시선과 모든 것들에 위축되지 않고 눌리지 않는 충만한 내가 먼저 돼야 똑같은 것을 해도 효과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을 보면서 주님, 사람들의 시선과 이 모든 눌림 속에서 내 마음의 압박 속에서도 우리 주님은 세상이 우리를 보고 너 어떻게 얼마나 잘하나 보자, 너 어떻게 하나 보자 말할 때 거기에 대해서 마음이 이렇게 눌리지 않고 당당하게 그들을 압도하시면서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는 그 주님의 그 충만함이 이 본문 가운데 묵상되면서 여러분 선포하고 싶어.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세상 앞에 당당하게 사시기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용기 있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축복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크리스찬으로 산다는 게 때로는 남들은 다 안 믿는 사람이 구고 믿는 사람이 나 하나다 보니 언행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러면 돼 다 평가받잖아요. 그런 것들이 참 쉽지는 않지만 그러나 빛 가운데 당당하게 우리 주님처럼 정말 내가 행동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충만함을 우리가 같이 늘 구하며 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일어나라 한 다음에 예수님이 질문한데 이 질문이 이 아침에 우리가 가져야 될 기준점인 것 같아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뭐하죠? 잠잠하다라는 거예요. 이 왜 이들이 잠잠했냐? 그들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선과 악 중에서 뭘 행하는 게 맞습니까? 당연하죠. 이거 물을 것도 없죠. 선한 것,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게 당연한 것이고, 살리는 것과 죽이는 것 중에서 살리는 것을 행하는 것이 당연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안식일이라고 하는 그 형식, 전통, 관습에 딱 매여서 정말 해야 될 것들은 잃어버리고 그냥 제도를 지키는 것에 몸이 딱 매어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그들 보니까 대답 안 하고 있는 그 모습이 누군가 아멘 맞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살리는 거죠. 하나님의 뜻은 선을 해가는 거죠. 하고 행해야 되는데 눈치만 보고 있으면서 속에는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하지만 또 겉으로는 잠잠하면서 이쪽에도 나쁜 사람 되기 싫고 저쪽에도 나쁜 사람 되기 싫은, 여러분 그런 거 아시죠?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은 되고 싶고 싫은 소리는 듣기 싫고 막 이러면서 어중간한 내 모습들이 영적으로는 별로 건강한 모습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예수님의 질문 앞에 적어도 말씀이 오는 우리들이 오늘 이 시간 우리 세상 속에서 대답하며 삽시다. 무엇이 옳으냐 할 때 우리는 담대하게 내 형편과 내 상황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이라면 그 어떤 상황들이 좀 안 맞을 수 있고 눈치가 보일 수도 좀 있고 여러 가지 좀 곤란한 상황일 수도 있겠지만 담대하게 행하는. 제가 우리 중곡동 이게 초등학교 앞에서 이제 오늘 아이들 개학하거든요. 근데 가끔 퇴근할 때마다 저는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퇴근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퇴근할 때마다 애들한테 그 오뎅을 한 번씩 사준 적이 있었어요. 꼭 배고프다고 그래가지고 오뎅 값도 왜 그렇게 올랐는지 여튼간 사주기 싫은데 한 개만 먹어라 그래가지고 이제 사주거든요. 한 번은 요거 먹고 있는데 어떤 할아버지께서 그 뭡니까 조그만한 그 뭐지 자전거, 아주 오래된 자전거 위에 막 계란이랑 무거운 것들을 지고 비틀거리면서 가시다가 제가 본 앞에서 자전거가 넘어진 건 아닌데 그 뒤에 있는 짐들이 다 와르르 쏟아진 거예요. 근데 이 할아버지가 자전거 못 내리시더라고요. 나이가 제가 봤을 때 80이 넘으셨어요. 굉장히 연로하셨어요. 아주 연약하시고. 근데 다 차는 쌩쌩 지나가는데 다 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진짜 좀 별 생각 없이 그 근처에 있으니까 가서 열심히 막 이렇게 제 상을 뒤로 하고 도와드렸죠. 그러니까 우리 세 딸들이 딱 보더니 아, 아빠 잘한 것 같아 이러는 거예요. 순간 엄청 뿌듯한 거 있잖아요. 아, 이거 뭔가 내가 정말 잘한 것 같은 거 있잖아요. 모두가 상황은 보고 있어요. 저러면 안 되는데, 저건 아닌 것 같은데. 대부분 그렇습니다. 하지만 누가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 것인가?
누가 그 자리에 헌신하며 자기의 삶을 드릴 것인가는 쉬운 싸움은 아니고, 제가 한 것은 아주 당연한 거고 아무것도 아니고요. 사실은요, 더 중요한 이슈들이 있잖아요. 곤란한 상황, 사장님 앞에 계세요. 건배하면서 갑자기 예수님에 대해서 막 오해하고 욕할 때, 다 너도 눈치가 보고 있을 때 사원한 사람이 저기 사장님, 예수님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한마디 드려도 되겠습니까? 겸손하게 예수님은 이렇게 이 땅에 오셨습니다 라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함 있잖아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하루를 시작합니다. 모든 유대인들은 안식일 그러면 말도 못해요. 다 눌려 있어요. 하지만 그때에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 옳으냐라고 말할 때 그들은 잠잠했지만 오늘 우리는 잠잠하지 않고 아멘하며 고백하며 하나님 편에 당당하게 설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하루로, 우리 주님이 이 본문에서 일하던 그 주님이 오늘 우리를 보시면서 내가 너희들을 보니 참 기쁘다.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며 너의 참 주인이다라고 인정해 줄 수 있는 귀한 하루로 시작되시기를, 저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건강을 주셨습니다. 기도할 일이 있고 또 내 기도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위한 기도가 있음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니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삶의 참 주인 되어 주셔서 악한 것이 또 부정한 것이 잘못된 것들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우리 인생과 우리의 하루를 오늘도 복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맡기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